안녕하세요. 아이빌리TV 최피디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발음이 좀 이상한데요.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오랜만에 사 구 내비게이션을 준비했는데요. 시간 관계상 세리는 없으며, 아, 죄송합니다. 사실 세리는 못 쳐요. 흰 공과 노란 공 한 번씩 사 이닝을 칠 거고요. 시청 포인트는 최피디의 초이스가 우리 구독자님들의 공략과 어떤 점이 같고 또 어떤 점이 다른지 비교해 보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 배치는 이 녀석이 코너에 좀 더 가까이 있으면 얘를 쳐서 이쪽 코너에다가 모으면 되는데 코너에서 약간 떨어져 있잖아요. 그럼 이게 좀 애매해집니다. 그래서 파이브 앤 하프를 이용해서 옆돌리기로 득점을 시도했어요. 딱히 모을 방법이 없는 기본 배치는 그냥 살살 쳐서 뒷공을 노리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억각 형태의 원쿠션이나 투쿠션을 칠 때는 이분의 일이든 삼분의 이든 두께를 미리 정해놓은 다음 당점을 조절해서 득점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일 적구가 단쿠션 위쪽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이 적구도 이쪽 근처로 가야 공이 좀 모이잖아요. 그래서 투쿠션으로 공략했어요. 이번에는 평행 이동법을 응용한 투쿠션 득점이고요. 이럴 땐 여기다 공을 모으는 게 아니라 일 적구를 코너 근처로 보내야 됩니다. 삼백 이상이 이런 힘 조절을 못했다는 건 컨디션이 안 좋다는 얘기죠. 사실 이날 너무 추워서 코 이렇게 막 흘리면서 쳤습니다. 이 노란 공은 원래 있던 자리에 있는 건데 아, 괜히 좀 얄미워지네요. 여기서 진짜 실수한 게 일 적구를 좀 세게 쳐서 노란 공과 멀리 떨어뜨렸어야 돼요. 이런 판단 미스 때문에 정말 답 없는 뒷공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 배치 여러분들은 어떤 길이 보이시나요? 저는 투쿠션으로 공략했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국룰이죠. 어려운 거 잘 치고 나서 삽질하기. 그래서 내 샷에 너무 오랫동안 취해 있으면 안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역회전 마세 배치인데요. 당점을 좀 잘못 썼어요. 공을 이렇게 모으려면 여섯 시 당점이 아니라 일곱 시나 일곱 시 반 방향 당점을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노려야 될 원쿠션 지점이 여기가 아니라 이곳입니다. 이적구 바깥쪽으로 수구를 빼야 돼요. 아이고, 너무 뺐네요. 그러니까 이런 실수를 대비해서 이백 수지 이상을 치려면 마세 연습을 꼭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 그냥 끌어치기를 하는 걸로. 재밌는 배치가 나왔죠? 이분의 일보다 약간 얇은 두께로 역회전 상단 당점을 사용해서 bounding shot을 쳐주세요. 수구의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삼십오 포인트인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을 이용한 옆돌리기. 이런 거 놓친 거 보면 컨디션이 좀 안 좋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두께 실수라기보다는 당점을 잘못 썼어요. 여덟 시 이 팁이 아니라 아홉 시 이 팁이 적당해 보입니다. 수구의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사십 포인트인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을 이용한 뒤돌리기.
수구의 사 쿠션 도착 지점이 삼십 포인트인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을 이용한 뒤돌리기. 이런 배치를 기본 세 개 이상 먹으려면 이 적구 바깥쪽에 수구가 도착하도록 쳐야 돼요. 이렇게 하려면 일 적구를 생각보다는 두껍게 맞춰야 합니다. 자, 이렇게 세워져 있는 비껴치기 배치는 너무 얇게 쳐서 일 적구와 키스가 나지 않도록 주의해 줍니다. 웬만하면 모으는 배치인데 좀 아쉽네요. 네, 깻잎 한 장. 밀어치기도 키스고 더블은 불안하고 얇게 치는 원쿠션만 보이는데 아, 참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배치가 나오면 얘를 끌어치기보다는 이 녀석을 더블 레일로 쳐야 공이 모입니다. 뭐 쓰리 쿠션으로 안 맞아도 상관은 없는데 대신에 일 적구의 공략 두께가 최소한 삼분의 일 두께 이상이어야 돼요. 왜냐하면 일 적구가 이렇게 돌아서 다시 코너 쪽으로 올 힘은 있어야 되니까요. 모인 모양이 좀 불량한데요. 상단 당점을 이용한 one bank로 충분히 득점 가능해 보입니다. 혹시나 흰공이 겐, 아니, 길막을 하고 있진 않은지 꼭 체크해 주세요. 수구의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삼십오 포인트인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을 이용한 옆돌리기. 수구가 좀 밀리면서 도착 지점이 짧아졌죠? 일 적구가 쿠션과 가깝기 때문에 수구를 살살 치면 반사각이 짧아질 수 있어요. 약간 세게 쳐서 변수를 차단해 줍니다.
썩 잘 모이지는 않았는데 지금 이 단순한 공략이 나름 고급 스킬이거든요. 왜 그런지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배치인데 이 노란 공과의 키스를 감안해서 팔분의 칠 두께로 쳤는데도 얇았어요. 정면에서 살짝만 오른쪽을 겨냥했어야 원하는 모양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또 힘 조절이 안 되죠. 어, 사실 힘 조절이 안 되는 건 연습 부족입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가장 먼저 본 길은 일적구를 얇게 치는 투쿠션이었지만 최종적으로는 이런 모양으로 득점을 시도했는데 아, 쫄았죠. 아, 이런 배치 자주 나오죠? 이럴 때는 수구가 이적구 바깥쪽을 맞아야 뒷공이 만들어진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또 하나, 수구가 쿠션 근처에 서면 일용이가 되기 때문에 힘 조절에 신경 써 주셔야 돼요. 당구 삼백 이상이 코너 근처에 공을 모았다면 아, 진짜 최악의 상황입니다. 실수로 득점을 못해도 정말 쌍욕 나오는 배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당구 삼백 이상인 분들이 저점자와 경기할 때는 어느 정도 좀 득점을 했으면 공들을 벌려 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 친구들은 이런 상황에서 한 다섯 개만 쳐도 난리 납니다. <laughs> 물론 장난이죠. 자, 마지막 샷은 열한 시 삼 팁 정도로 쳤는데 열 시 반 이 팁 정도가 적당해 보이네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천이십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득공!